오늘 수업은 축구입니다.
아, 이제 완전 날씨가 여름입니다.
축구, 사커.
그쵸?
아, 너무 덥네요. 마스크 쓰고 하려니.
<laughs>
2020년 첫 정규 수업을 갑니다. 가시죠.
네. 아, 드디어 2020년 정규 수업을 시작하게 되네요. 부럽습니다.
아, 폴리 선생님 아직 수업 없으시죠?
네, 코로나가 빨리 진정이 돼서 하루빨리 아이들을 만나서 수업을 하고 싶네요. 기분이 어떠세요?
좀 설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실 잠도 잘 못 자고 잠이 안 오네요.
<laughs> 너무 잘 잔 얼굴인데요.
아따마. 아, 오래 잤지.
<laughs> 수업하면서 운전하는 시간도 엄청 많잖아요. 그쵸?
다 운전으로 다니죠.
그쵸. 저희는 수업하고 끝나면 또 다른 원으로 이동하고 해야 되는데 운전할 때 또 받는 스트레스가 많겠습니다.
아, 장난이 아니죠. 아, 운전할 때만 방금 막 도마셀 막 이런 상황이면은 바로 이제 막
<laughs> 고마 세리마.
야, 이 새끼, 이 보소, 이 보소. 이래 신호 위반할 거면 저 왜 저리 있었노?
여름이 되면 좀 힘들겠습니다. 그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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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힘듭니다.
예.
옷을 하루에 2번 갈아입을 때도 있고.
수업이 끝나고 또 사무실에 들어가시나 봐요.
예.
<laughs> 그럼 사무실에 들어가서 뭐 하나요? 수업도 끝났는데.
사무실에 들어가서 이제 진정한 회사 생활을 하게 되죠. 상사들의 또
사사들의 눈치.
비위를 맞추고,
<laughs> 눈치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호루라기에는 없는 것 같은데.
예, 한 분 빼고 없으시죠.
계속 찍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갑자기 폭로를 하기 시작하네.
여기는 저희 맛집, 저희가 가는 맛집 중에 한 군데.
그쵸, 감자탕집입니다.
맞습니다. 절대 PPL 아니고요.
예. <laughs>
광고주 여러분들,
아, 오늘 몇 타임 수업하지?
오늘 새 타임 수업.
아, 어쨌든 아이가 좋은 거를 아이가 더 즐겁게 수업에 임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연구하는 건 꼭 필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마치고 사무실에도 모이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시간을 조금 행복하게 생각하면 지금 꼰대인가요? 우리 아이들 얼마나 설레요 하면서 기다릴까요? 우리 아이들 진짜 좋아하잖아요, 체육시간.
그러니까요. 엄청 엄청 좋아하죠.
사실 저도 어렸을 때 체육시간이 제일 좋았는데 사실 유치원 때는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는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체육시간이 많아서 저는 국민학교였죠.
네.
그죠? 그때만 해도 체육이 막 그렇게 작지 않았어요.
국민학교, 여러분들 국민학교 뭔지 아십니까?
예. 아이, 국민학교를 알죠?
제가 졸업하고 초등학교로 바뀌었나? 아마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얼추 나이가 추정이 되시죠, 여러분들?
네, 오전반 오후반 있고 도시락 싸다니고 도시락 싸다니고.
<laughs>
네.
아유, 초등학교가 보이네요.
아, 그렇죠. 여기는 참고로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가 지금 수업하고 있는, 오늘 3학년도 갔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정말 저는 사실상 뭐 걱정이 많이 되시고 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겠지만 솔직히 애들이 가서 너무 좋아요.
아, 예.
너무 좋아요. 일단 어떻게든 뭔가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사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고, 예.
장난 아니지, 예.
예, 예. 여기는 저희 키 크는 체조를 찍었던 곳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죠. 아, 그렇죠. 키 크는 체조를 와서 찍었죠. 여기가 엄청 유명한 곳이죠. 네, 우리 동네에서 유명해요. 아, 저기 보세요.
어우,
화창하게 펼쳐진 드넓은 하늘 아래. 아, 정말 찍으면서 힘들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맞습니다.
아, 이제 우리 수업하고자 하는 곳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예. 오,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이렇게 쭉 올라오면
네. 바로라고 된다고.
그나마 여기가 짧아가지고
자, 그렇지.
저 주차하고 오겠습니다.
주차를 하고.
네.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주차장이 또 따로 있는가 봐.
위에 올라가야 돼.
하따, 쉽지 않다. 빨리 가, 빨리 가.
수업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좀 이따 만나요.
응, 빨리 들고 올라가세요. 아, 계단을 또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계단 조금만 있는 데가 제일 좋죠.
이 정도는 그래도 너무
열심히 수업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네. 또 첫 수업인데 애들 긴장할까봐, 낯설어 할까봐 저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예.
화이팅!